방탄소년단 RM, 지민, 뷔, 정국의 병역 의무 이행 일정이 알려졌습니다. 한 언론사에서는 그룹 방탄소년단 멤버 RM, 지민, 뷔, 정국이 오는 십이월 중순 나란히 입대한다. 알엠과 뷔는 십이월 십일일 후방 모처에 있는 훈련소로 입소한다. 이어 지민과 정국이 다음 날인 십이월 십이일 함께 전방 같은 신병교육대를 통해 입소한다. 라는 기사를 내었습니다. 일주일 전 방탄소년단의 소속사에서는 방탄소년단 병역 이행 계획 안내글을 올린 바 있기에 언론사가 구체적인 날짜를 보도한 것은 신빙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해당 날짜가 사실이라면 특이사항이 없다는 가정하에 이천이십사년 유월 십이일에는 제일 먼저 입대 소식을 알린 진, 이천이십사년 시월 십칠일에는 제이홉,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일에는 알엠과 뷔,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일일에는 지민과 정국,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일일에는 대체 복무를 한 슈가가 전역을 알립니다. 계속해서 방탄소년단이 언급하던 이천이십오년이자 방탄소년단 팬들이 약속도 잡을 수 없다는 페스타 전후로 방탄소년단이 완전체가 되는 것입니다. 다만 빅히트뮤직에서는 이러한 보도에 확실한 답변을 주진 않았는데요. 한편 방탄소년단은 작년 진이 입대를 알린 이후로 그룹으로서는 소위 군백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 마마에서 Worldwide Icon of the Year로 육 년 연속 대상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정국은 영상을 통해 벌써 여섯 번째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변치 않는 사랑 보내주시는 우리 ARMY 정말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다 같이 만나지 못해 많이 아쉽지만 곧 더 큰 하나가 되어 만날 거잖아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감사의 인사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 완전체의 그날을 기약했습니다. RM 역시 위버스를 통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고 싶어요. 라는 감사말을 남겼는데요. 비록 잠시 실시간 방탄소년단의 모습을 볼 수 없긴 하나 슈가의 슈취타가 아직도 긴 머리의 모습이라는 상황에서 유추할 수 있듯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군백기 동안 팬들에게 전해줄 많은 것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 방탄소년단의 팬들은 벌써부터 아미는 이렇게 방탄을 기다려라는 해시태그로 그들의 군생활을 응원하며 기다림을 맹세하고 있습니다.